배움과 나눔은 삶을 빛나게 한다는 순천시의 2019 평생학습 어울림 마당이 지난 12일 순천문화건강센터 다목적홀에서 열렸습니다.
다시 한번 평생학습 어울림 마당을 축하드립니다.
이 자리는 지난 1년 동안 성실한 배움과 꾸준한 재능 나눔으로 행복한 평생학습을 누린 순천시민대학 한글 작문교실 시민영어학습센터의 수강생과 강사 등 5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시민대
그동안의 성과를 공유하는 평생학습 축제의 장인 어울림 마당은 드럼과 통기타 장구의 퍼포먼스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막이 올랐습니다. 제1회 재능기부 왕을 뽑는 서로상 수상 등에 이어 발표마당에서는 수강생들의 동화 구연, 시 낭송 등으로 풍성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흥겨운 시간이 됐습니다. 특히 문화건강센터 1층 전시실에는 수강생들이 출품한 생활도예와 순천 여행 스케치 등이 전시돼 평생학습의 놀라운 성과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순천시는 시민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나눔과 재능을 살리는 평생학습의 기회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복지TV 뉴스 이소영입니다.